외모를 신경 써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와.
그래서 운동했을 때 효과는 외모로 얻는 거예요. 건강을 해치는 대신에.
아, 건강을 깎아서 외모를 좀 확보하는.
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파뉴스 앵커 강호입니다. 아! 어, 머리 아파. 어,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제이 회 파뿌리 성인 팬미팅이 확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어.
일 회 때보다 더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하려고 했던 성인 팬미팅 올해 이 회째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확실한 날짜는 유월 십오일입니다.
와.
와.
오, 장소는 어디죠?
장소는 바로 홍대 H스테이지라는, 지난번 일 회 때와의 차이점은 추첨이 아닌 티켓팅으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와.
우리가 티켓팅?
본인이 직접 이렇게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게 있네요.
그렇죠?
예.
그러면 티켓팅이라는 거는 이제 티켓 가격이 중요하겠네요.
오.
네, 맞습니다. 아, 지난번에 무료로 진행을 했었는데 아, 노쇼가 꽤 많았습니다.
음. 예.
열 명 가까운 노쇼가 있었어요.
아니.
와.
와우.
그래서 그때 영상 보시면은 빈자리들이 좀 있을 거예요. 노쇼 방지 차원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요번에는 삼만 원으로 티켓팅을 준비했습니다.
야.
저희가 또 여러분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많은 선물들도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회 때보다 다양하게 프로그램, 게임, 선물, 공연, 예, 다양한 준비를 좀 하고 있, 있기 때문에
공연도 있어요?
파뿌리가 좀 볼 수 없었던 실시간 오프라인에서만 볼 수 있는 저희 어떤 모습들을 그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소문에 의하면 엠씨가 대단하다는 소문이 있던데.
어!
요번에는 엠씨 분께서 자청해서 팬미팅 엠씨 보고 싶다.
아, 진짜요?
그분이 한다 그러면 그냥 우리는 아, 아 알겠습니다. 예, 뭐 하시면 됩니다. <laughs> 뭐 이런 워낙에 또 실력이 검증되신 분이시고 궁금하시면 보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와.
이야, 모두가 알만한 사람입니까?
알만한 사람입니다.
으아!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제 최대 팔십 석이었는데 요번에는 백 석을 우와!
와, 더 크다.
크게 늘리지는 못했어.
아, 아니, 너 보수적인 거 아니야?
무서워서. 항상 걱정이 돼. 자리가 너무 남아버릴까.
맞아요.
아니 왜냐면은 요, 요번엔 티켓팅도
에이.
심지어 티켓팅이라 더 좀 불안한 것 같아요.
있으니까 어 요번에 보고 반응이 또 좋으면은
확 뛸 수 있는 거야. 백이십 석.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 삼백 석은 가야지.
어쨌든 우리 중에서는 또 가장 내향적인 노랭이는 요번 팬미팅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어.
저의 내향적인 성격으로는 이 팬미팅이 그냥 아무 탈 없이 무사히 끝나기만 바랄 뿐입니다.
아.
그 팬들 빨리 만나고 싶다 이런 얘기하지.
아, 팬들도 빨리 만나고 싶습니다.
진짜 만나고 싶나 봐.
마리오네트 아니냐고 방금.
그리고 예, 우리 또 짱배 이야기를 한번.
What?
아, 뭐 시원하게 공개하죠. 요, 요번에 우리 짱배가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와!
짱배 간만에 음악 모먼트.
야.
저에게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는데 비트박스로 대박난 분이 계셔가지고 기대감이 엄청 올라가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아, 그죠, 그죠.
아.
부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미안한데 혹시 누구 그 정도 기대한 사람 있나?
그러게.
근데 이제 너를 도와주는 우리 진열이도 있고
약간 짱배에게 뭔가에 도움이 될 예정.
지원군으로서 든, 든든하게.
예. 저는 나와서 과연 뭘 할까요?
어, 비트박스에 빠질 수 없는 게 또 있죠, 사실.
자, 참고로 공육 년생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짜오가 삼십 년 만에 알러지가 발생해서 곤욕을 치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며 점점 몸이 무너지고 있는 짜오. 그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파뿌리 운동 건강의 상징이었던 운동 인플루언서 짜오는 어디 갔습니까?
네. 아, 강철 바디를 자랑하던 짜오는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알러지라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아! 무슨 일이야?
일단 아침에 일어나니까 눈이 되게 가렵고,
음,
어.
어, 콧물이 엄청나고, 가래도 들끓는.
어, 예.
근데 그게 뭐 어떤 징조 같은 게 없었어. 그냥 일어나니까 그냥 그때부터 눈이 가렵더라고.
아,
그럼 무슨 알러지입니까?
그게 무슨 알러지인지는 모르겠어. 근데 병원 갔더니 이거는 알러지 증상이 맞다. 근데 제가 예측하기로는 뭐 흩날리는 게 많아, 밖에.
예.
그것 때문인 것 같은데 저는 원래 근데 그런 거 없었거든요.
예.
의사 선생님이 원래는 잠재돼 있던 게 이제서야 나타난다, 발현된 거다. 어디가 지금 어긋났다는 거지.
아.
여러분, 이렇게 운동에 하등 쓸모가 없.
우리 중에서는 또 이제 여기 김 알러지, 알러지 선배로서 주의사항이 있습니까?
아, 저는 이제 환절기 때마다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비염 증상이 생겨요. 일 년 내내 있는 게 아니라 환절기 때 딱 짜오처럼 증상이 있고, 증상이 생기면 되게 힘든데 약만 먹으면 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확실히 랩노씨 운동 챌린지 때부터 아주 뭔가 망가지는 모습을 계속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미치겠습니다. 이제 어디 가서 운동 잘한다는 소리 하나도 못하겠어요. <laughs> 무릎 아픈 이후로 그냥 저 맛이 갔습니다. 좀.
아,
이제 평행봉 막 하기로 했잖아.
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근데 뭐 이렇게 뭐 자랑할 정도는 아직 아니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짱배를 좀 설득시키기 위한 건데 계속 이렇게 조금씩 꼬부라지니까 그게 제 가슴이 아프네.
아.
아니 뭐 우- 운동을 하는 건 좋아요. 건강에 해로울 뿐이지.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 공식 인스타가 오픈되었습니다.
요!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정말 그 많은 뿌독이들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인스타를 오픈했습니다.
야.
파뿌리가 연, 연차가 좀 쌓이고 뿌독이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를 좀 깊게 생각을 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는 뿌독이들에게 이런 영상 밖에 인간적인 모습들을 좀 더 같이 공유하고 소통하고 이런 게 필요하다라는 소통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뿌독이 분들이 우리 엄마보다 나를 더 잘할 수도 있겠다.
아, 지금도 이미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지금도
와.
음.
우리 엄마 많이 실망하겠네요. 이제 파뿌리 공식 인스타 계정에는 어떤 것들이 좀 올라가는지 좀 궁금하네요.
아, 거기에는 이제 이런 우리 촬영 비하인드 컷들, 예고, 어, 여러 사, 사진 하나를 보여주면서 어, 지금은 우리는 뭘 찍고 있는 걸까요?
네. 아, 음, 네네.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캐릭터 만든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어, 여기 뒤에
예, 예,
어, 이거 이거.
보이는 거.
예.
얘, 얘네들
따라.
예.
얘네들의 이야기도 보여드리면서 한번 재밌는 인스타 계정 창구
오.
그 이제 인스타 막 이제 알아서 신난 아재 같은 느낌.
그런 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어쨌든 이렇게 노력하는 강호의 뭐 이렇게 파뿌리가 공식 계정 이제 만드니까 파란 배지 달 수 있게끔 팔로우 좀 많이 해달라고.
와.
블루 체크.
파뿌리 인스타 네, 구독, 네, 좋아요. 이거 아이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에이,
<laughs> 팔로우
팔로우,
팔로우지, 팔로우.
팔로우.
팔로우 설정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알림은 뭐야?
자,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짱배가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헬스 레슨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 뭐야?
무슨 심경의 변화가 생긴 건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까지 회의적이었잖아.
운동이 악이라고 했던 짱배가?
왜요?
좀 있으면 팬미팅이 있지 않습니까?
네.
이제 시청자와 직접 만나는 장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제 카메라의 모습이 굉장히 후덥지근하게 나오거든요.
어.
네, 그래도 화면에 나오는 사람이니까 외모를 신경 써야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와우.
그래서 운동했을 때 효과는 외모를 얻는 거예요. 건강을 해치는 대신에.
아, 건강을 깎아서 외모를 좀 확보하는.
네, 제 건강을 깎아서 외모를 얻으려고 운동을 등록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러면 티비에 나오는 멋지고 예쁘신 분들은 다 시한부인가요?
그러게 다 뭐.
<laughs>
실제로 그분도 건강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본인 목숨을 무릅쓰고 하는 거네 지금.
그쵸. 저는 제 목숨을 담보로 외모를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그러면 그래도 좀 더 간단한 방법이 시술도 할 수 있는데.
너무 비싸요.
아, 비싸요.
네.
비싼 것도 안 돼요.
<laughs> 아주 약간 기분이 많이 상한 것 같아.
어.
아, 빈정이 좀 상한.
어, 예.
운동을 통해서 사, 살을 좀 빼고 몸을 좀 벌크한 두 사람은 좀 요즘 몸 어떻습니까?
체력이 너무 남아돈다.
와, 체력이 남아돈다.
노랭이 요즘
어, 예전이었으면 조금 막 피곤했을 상황도 요즘에는 좀 겁도 없이 좀 하는 느낌이에요.
응.
어, 몸 되게 좋아 보인다는 얘기를 또 아유 자주 해주니까는 자신감이
응. 어.
음.
어 약간 괜히 또 거울을 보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지는.
그럼 이제 앞으로 매년 팬미팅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럼 그때마다 이제 잠깐 이렇게 한두 장 까짝하고
어, 그때마다 목숨을 싹 다 깎는 거지. 다 다시 목숨을 보충하고.
어.
일 년치는 열심히 이제 농사를 지어야 이제 열, 결실을 맺는 건데.
그러면 한 목숨 한 십 년치 깎아볼까요?
예, 예, 열심히.
정말.
표정. 카메라 너머 표정이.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를 글로 만날 수 있는 레터가 발행됐습니다.
야!
파뿌리 멤버들의 어떤 진솔한 생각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 자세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다가 요즘에 텍스트 힙 알아요? 텍스트 힙.
텍스트 힙?
텍스트와 그 힙하다 막 합쳐 지어진 글을 읽는 문화가 이제 생긴 거예요, 또.
아, 진짜 그 힙이구나.
아, 오히려.
예, 또 텍스트 힙에 맞게 좀 파뿌리가 레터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에스엔에스 인스타는 사실 뭐 사진 위주의 소통이다 보니까
그렇죠, 릴스나. 예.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또 보여줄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들과 좀 글로 소통할 수 있는 시스템을 샌드박스에서 실사 크리에이터 최초로 시험해 보게 되었습니다.
약간 그건 펜팔 같은 건가?
구독한 분들에게 글을 보내드리고,
음, 아,
네.
예, 보고 읽고 뭐 사연 같은 거 있으면 보내주시고, 약간 좋은 생각?
아. 음.
좋은 생각 매번 이렇게 다이제스트 뭐 이런 거.
예, 텍스트 힙을 좋아하는 혹은 진한 생각들을 듣고 싶은 그분들을 위한 거예요.
네.
그분들.
음.
이거야말로 영상에서 볼 수 없는 저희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지 않나.
무료입니다. 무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꼭 링크를 확인해 주십시오.
반짝반짝반짝.
약간 시즌식으로 준비했어요. 시즌. 그래서 첫 시즌은 파뿌리의 식탁. 포도기들은 또 음, 음식이나 식사 이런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음식과 관련된 우리의 또 이야기들, 추억들 이런 걸 좀 준비했습니다.
어, 재밌을 것 같은데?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진열이가 콘서트에 푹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와우.
주말 내내 그냥 콘서트장에만 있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콘광입니다. 콘광.
아, 진짜 요즘에 미쳤어요, 콘서트에.
<laughs> 어...
아, 최근에 봤던 콘서트들은 뭐가 있죠?
아, 최근에 엄청난 또 월드스타 콜드플레이
아,
내한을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아주 초미의 화제였습니다.
게스트진도 되게 빵빵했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막 제가 갔던 공연 날에는 비티에스의 진.
와, 친구잖아, 친구. 이름 불렀나요?
예? 뭐 부르짖긴 했는데 뭐 다 받진 않았겠죠.
<laughs> 부르지.
부르짖지?
제일 좋았던 점 하나만 꼽자면
음악만 듣는 어떤 그런 것만이 아닌 종합 예술 공연 같은 느낌. 무대의 어떤 장치, 뭐 조명이라든지 뭔가 그런 복합적인 요소도 하나하나에도 정말 많은 신경을 써, 썼구나.
오,
요번에는 이제 또 그 또 내한 오는 분들 중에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묭.
와,
아이묭이라는 예, 또 제이팝 예.
어, 방금,
예.
에.
방금 뭐라고?
알명이 알명.
꼭, 꼭 처벌받길 바라겠습니다.
뭘 처벌 받아? 난 알명 좋아해. 뭘 처벌?
진짜 그 라이브 하나로 뭔가 그 탁 조져버리는 그게 너무 멋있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진렬이가 연타로 갔다 왔잖아.
음,
예, 그 공연이 어떻게 일정이 다음 날이어가지고 토 일요일이었거든요. 토요일날 콜드플레이 갔다가 아이묭 일요일날 콜드플레이.
주말 삭제했네 완전.
아, 근데 진짜 힘들더라.
그래도 그렇게 이틀 동안 할 수 있었던 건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 인정. 체력을 길러놨었기 때문에 가능했지.
결국 또 일로 결국 또 일로 귀결되네.
예.
어, 그러면 앞으로도 콘, 콘서트를 좀 열심히 다닐 건가요?
이제 좀 음원만으로 음악을 소비한 건 이제 좀 감질나서 못 할 것 같아.
아, 아,
아, 라이브가 주는 맛이
와.
어어어.
나는 어, 생각보다 이게 정말 막강하구나.
티켓팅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예.
파뿌리 티켓팅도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파뿌리 티켓팅도.
바쁠 때, 예, 여러분 알려주세요. 어땠는지 경쟁률. 예.
다음 소식입니다. 파뿌리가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을 시작한다는 소식입니다.
우와.
라이브에서 어떤 콘텐츠를 다룰지 자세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의 최고봉은 또 라이브 아니겠습니까?
아, 맞아요.
아니 지금까지 그게 월 로제 안에서 살았으면서 왜 밖으로 나오려는 거예요?
<laughs> 원로제.
뿌독이들이 우리한테 아무 관심이 없는 줄 알았다니까.
맞아.
그냥 그 콘텐츠가 재밌는 거지 우리 사람한테는 아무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
음.
근데 시간이 이제 한 십 년 가까이 되다 보니까 그게 아, 아니, 아니더라는 거지. 네, 그래서 인플루언서로 살아가려면은 이러한 게 필요하다라는 판단이었습니다. 소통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콘텐츠 강화를 위한 뭐 인력, 자금 또 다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그러한 과정들을 라이브나 레터나 인스타에서 조금씩 또 같이 공유하면서 아, 파뿌리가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얘네들이 이런 걸 하려고 하는구나, 예, 그런
예. 예.
음.
것들을 또 나누면서 또 시답잖은 그런 이야기도 또, 또 주고받고.
맞죠.
그럼 라이브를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는 거죠?
라이브는 제가 이제 한번 물어보려고 했어요. 어떤 걸 했으면 좋겠는지를 좀 댓글에다가 시원하게 적어주십시오.
어, 맞아, 맞아. 어,
우리는 너무 이 라이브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꽉꽉 준비해서 할 생각 아니에요. 보고 싶은 것과 또 다 다를 수가 있어요.
저희 좀 가볍게 확실히 일단은.
라이브는 사실 이제 잘 모르는 영역이다 보니까 아직 두려운 것이 조금 있긴 했어요. 네, 뭐 말실수를 할 수도 있고 뭐
사실
아.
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줄까봐 걱정이 되기도 하네요.
진열이 말고는 라이브를 뭐 거의 안 해보다 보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런지 이제 라이브를 하다가 저희가 실수를 하더라도 조금 <laughs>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슨 실수를 할 것 같아요?
갑자기 뭐 옷을 번다든지 막.
<laughs>
잘 모르고 뭐 부적절한 용어를 쓴다던가.
어, 음담 패설.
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그랬다.
알고 보니 어.
어.
하여튼 중요한 것은 출발했다는 그 의의가 일단은
맞아.
어, 진짜.
있다. 나중에 다리 잘리는 것도 있어요.
아, 있겠죠.
아, 하다 보니 아, 부동이들이 이거는 너무 안 좋아하네. 그러면 또 치고 딴 거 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일단은 우리가 준비한 것들은 요런 걸 일단 좀
야우.
자세한 공지는 또 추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Yes.
네, 라이브 공지가 라이브에서 공지되는 <laughs> 초심자의 마음으로 가는 거야.
What? What?
아, 오케이.
라이브는 저희 초심자예요.
네, 여러분들과 한번 대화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야.